플로리다 엘패소 카운티 법정, 한 남자가 조용히 일어섰습니다.
The last twenty-five years of his life.
판사는 단호한 목소리로 판결을 읽어내려갔습니다. 피고 다니엘 비에가스에게 무죄를 선고합니다. 이십오 년 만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열여섯 살에 체포되어 인생의 절반을 감옥 안에서 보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텍사스 엘패소, 두 소년이 총에 맞아 숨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단 하루 만에 가장 먼저 다니엘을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총도, 지문도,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남은 것은 강압적인 신문과 그가 두려움 속에서 남긴 허위 자백뿐이었습니다. 열여섯 시간이 넘는 조사 끝에 그는 결국 억지로 범행을 인정했지만 그때 그는 단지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첫 재판은 무효로 돌아갔고 두 번째 재판에서 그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시간은 멈췄습니다. 감옥에서의 세월 동안 그의 가족은 단 한 번도 싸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를 믿은 변호인은 이십 년 넘게 새로운 증거를 추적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재심이 열렸습니다. 새로운 목격자 진술과 디엔에이 분석 결과, 그리고 당시 경찰의 조작 정황이 공개되었습니다. 배심원단은 마침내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는 죄가 없었습니다. 법정 안은 기쁨의 환호를 만끽했고 감격에 겨운 나머지 누구도 쉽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되찾은 세상은 변해 있었지만 그의 청춘은 그 안에 남겨졌습니다. 이제 그의 잃어버린 시간은 무엇으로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